네, 자몽주스 만들기 이 편입니다. 어, 일단은 이게 <laughs> 다 굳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서 이렇게 만지면 좀 묻긴 묻어요. 그래도 해볼 거. 자, 일단은 아까 전에 만들다가 만 이거를 준비해 주셔서 음, 음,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종이를 하나 더 준비해 주셔가지고 일단 요 뜯을 부분은 이렇게 없애주시고, 혹시 모르니까 우드락 본드 좀 준비해줬긴 줬는데 우드락 본드 양이 아까 전 거, 아까 전에 본 것처럼 없어가지고 아까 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얼마나 없는지 아실 거예요. 음, 잘 나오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깔끔하게 됐죠? 여기다 두고 일단은 한 번 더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아까 전에 쓰다가만 이거 있죠? 이것도 준비해 주세요. 없으신 분들은 굳이 안 준비하셔도 돼요. 근데 레진으로 만드시는 분들은 이거 굳이 필요 없어요. 우드락 본드로 만드시는 분들도 이거 굳이 필요 없긴 한데, 아, 그냥 진짜 그렇게 할걸. 이렇게 여기다 짜가지고 좋겠죠? 그러면은 양을 조금만 더 해줄게요. 이게 너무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번에도 이거보다 몇 배는 했거든요. 조금만 더 해주도록 할게요. 음, 근데 지퍼백에 음, 토핑을 넣, 넣으면 막히게 되기 때문에 음, 좀 더 연해졌죠? 오드락본드가 들어갔다 보니까. 아까 그 지퍼백 있잖아요. 그 지퍼백을 준비해 주시는데 어디 갔니? 응? 내 분명 아까 여기다 뒀는데. 요즘에 내가 기억력이 많이... 아, 여기 있네? <laughs> 사라진 것 같아. 이렇게 벌려주세요. 음, 손으로 하면은 묻으니까 이거 갖다가 벌려서 살짝만 이렇게 접어주고 안, 안 새도록 이거를 담아서 슛 꼬리 해주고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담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묻는 건 이렇게 닫아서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벌리고 음, 반복해서 담아주세요. 음, 이렇게 해주시고요. 음, 이렇게 빼주고 이거를 닫아주세요. 잘 닫아주시고, 자, 이제 이거는 잠깐 치워주시고 얘를 늘려서 담아주세요. 잘 담아주세요. 나중에 모자르게 되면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마도 모자랄 것 같은 예감이 좀 많이 <laughs> 드는 것 같아요. 이거 만드는데 오드락 본드나 소스 만드는 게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만약에 그냥 아예 다 그 색으로 하려면 한 이 판에 한 몇 배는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됐긴 됐는데 너무 안 보이죠? 옆으로 보, 보시게 되면 엄청 얇아요. 음, 그래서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음, 잠깐 빼고 우드락본드랑 물감 아까 그 색을 준비해 주세요. 음, 잠시만요. 제가 어? 어디 갔지? 그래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까 그 색이 어디로 사라졌다? 주황색이랑 주황색은 여기 있고 노란색 준비해주세요. 아무튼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열어가지고 이거 하면 삼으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삼으로. 음, 나 다 쓰겠다 아주. 쭉 짜주세요. 그리고 잠시만요. 됐다. 음, 하고 이 아래에 약간 물감이 있잖아요. 그거랑 좀 섞어주세요. 투명하긴 하겠지만 그 위에는 파파야도 할 거예요. 맨 위에. 그것도 올릴 거예요. 그대로 만드는데 시간이 이것처럼 많이 걸리겠죠? 한 이 정도를 해서 섞어줍니다. 음, 이것보단 좀 이게 형광주황이 돼야 돼요. 노란색을 넣었을 때 형광주황 비슷하게. 아까보다 주황색 아까 넣었을 때 진하게 됐는데 이건 좀 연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 색이 완전히 비슷한 건 아니겠지만 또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ellow, yellow deer piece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은 진짜 조금이면 됩니다. 한 한 방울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변했습니다. 음, 진짜 실제로 보면 많이 변했는데 그렇게 화면으로 보는 거는 그렇게 많이 변했지는 않네요.
자, 이제 여기다가 또 담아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돌려가지고 여기다가 꽁 넣어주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긁어 모아가지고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가 됐다 해서 이거 또 잠가주고 잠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뭐지? 이 안에? 괜찮아요. 그건 아마도 안 나올 거예요. 음, 이거 빼고 하면 돼. 이거 빼고 자, 이렇게 조금 이것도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양이 좀 그렇긴 엄청 부족하네요. 그냥 이 정도로 하도록 할게요. 이거 아래는 목공풀이랑 물풀 섞어서 했는데 확연히 차이가 나죠. 지금 우드락본드로 한 게 더 반짝반짝 더 예쁘죠? 이런 거. 음, 일단 여기다가 토핑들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몇 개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층이 낮아가지고 그다지 많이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토핑을 이거 또 터치해서 이거를 주면 돼. 근데 여기에 자몽 토핑, 이제 자몽 토핑을 그 색깔에 맞춘 거에 이거를 해주시면 돼요. 자몽 토핑이 걸려가지고 지금 잠깐 동안 걸려가지고, 아 정말 이거 먼저 해야 돼. 어, 설마 이것도 걸렸다. 아, 아! 다 걸려. 이번엔 진짜 안 걸리도록 해서 킹 여기다가 음, 잘 보이는 곳에다가 넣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잘 넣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얘 토핑들이 보이죠? 이렇게 넣어줬고, 음, 여기 위에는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것도 할 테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이상 엘로냥이었습니다.